안녕하세요. 세포언니 행복한 가의 대표 한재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성중독 또는 성기능 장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성중독의 기반은 불안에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 불안이라는 것은 인간은 불안을 항상 감소시키기 위해 노력을 하는 기본적인 본능이 있습니다. 불안이라는 것도 함께 공존하지 않으면 안 되는 또 생명을 유지하는 감정이고 정서이기도 하죠. 근데 이 불안이 너무 높을 때 결핍으로 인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불안이 높을 때 본인이 생존하고 있는 가치에 대한 의미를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불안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어떤 몰두할 것들을 찾게 돼 있어요. 우리가 가만히 있는 걸 못 견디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것이 불안과 연결됐다고 할 수 있는데요. 불안의 감소를 함으로 해서 내가 생존할 가치가 있고 생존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불안의 감소를 위해서 어딘가에 중독되고 어딘가에 골몰하고 노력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성으로 빠져들기 쉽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중독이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실 때 그럼 어디까지가 성중독이고 어디까지는 성중독이 아니야? 라는 고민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것이 굉장히 애매모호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나치게 내 일상의 장애를 초래할 정도로 성에 골몰하고 있다면 그것은 성중독이고, 내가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을 정도의 행위라면 성중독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봐야 하는데, 그럼 일상생활의 지장이라는 것이 어디까지일까가 또 그 판단 기준이 또 애매모호하죠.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내 삶을 영위해 나가는 데 있어서 내 일상생활에 장애를 불러온다. 매일매일 출근을 해야 되는 사람이 출근을 못한다든지, 잠을 자야 되는 사람이 잠을 못 잔다든지 몇 날 며칠, 이런 식으로 생활의 리듬을 깨지는 정도의 행위는 중독 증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게임폐인 또는 알코올홀릭 이런 분들 얘기 들으면은 그분들은 생활을 다 전폐하고 술을 드시거나 또는 생활을 전혀 하지 않으면서 게임에만 매여 있거나 직업적인 것을 빼고요. 자신의 일상을 모두 포기하고 그것에 몰두해 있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그 기간이 너무 길거나 이럴 땐 중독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죠. 이 일반 사회적인 개념에서 마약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일상의 삶을 파괴하기 때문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이처럼 중독이라는 것은 내 일상의 삶을 파괴할 때 중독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중독에 대해서 고민하실 때 이게 과연 나을 수 있냐라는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성중독뿐이 아니라 성기능 장애는 많은 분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의 불감증이라든지 아니면 성에 대한 흥미를 잃었다든지 남성이 성에 대해 흥미를 잃었다든지 또는 지루라든지 조루라든지 어, 성감에 대한 저하, 성교통 이런 것들은 모두 성기능 장애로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성중독도 함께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기능 장애는 모두 일상생활에 불편을 가져오고 삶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성중독 또한 일상생활에 지장을 가져오고 삶의 질을 저하시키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중독이 가장 위험한 것은 내가 성관계를 가져야 되는 대상 외에, 아내나 남편 외에 제삼의 인물을 찾을 확률이 높아지고 또 그 파트너를 계속 바꿔가는 형식의 중독을 불러일으키기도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일상생활에 장애를 초래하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를 뒤흔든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이처럼 성중독은 가정에 많은 피해를 주고 가정을 파괴하는 중독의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성중독을 걷게 되면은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파트너를 계속 바꾸고 싶거나 더 과학적인 성행위를 하고 싶거나 그러다 보면은 내 아내와 남편과 즐길 수 없다라고 판단하게 되면 제 삶의 인물을 찾게 되고 외도를 하게 되고 바람을 피게 되죠. 아니면 성매매를 한다든가 원나잇을 한다든가 이처럼 일상생활을 깨트리는, 가정의 평화를 깨트리는 일이 벌어지고 가정의 평화가 깨지면 정상적으로 그 성중독에 매여서 일을 못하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성중독을 치료를 하기로 마음 먹었다면 일단 검사부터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결핍이, 어떤 불안이 그 사람을 성중독으로 하여금 나오지 못하게 하는지 검사를 실시한 후에는 약물치료, 상담치료가 함께 병행돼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깊은 기저에 있는 불안이 이런 중독 증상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성욕에 대한 감퇴를 가져와야 될 필요도 있고 트라우마 치료 또는 그 사람 불안, 충동 조절의 문제를 일으키는 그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기저부터 뿌리 깊게 치료를 해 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것은 한 가지 전제가 붙습니다. 그 성중독에 걸려 있는 사람이 내가 치료를 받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되고 내가 내 삶을 개선시키고자 하는 강력한 의지가 함께 동반돼야 된다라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본인의 의지가 없는 상태에서는 타인이 아무리 그 사람에게 성중독 치료를 권한다고 해도 그 사람이 그것을 고치려고 하지 않는다면은 가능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중독에 걸려있는 사람의 의지가 첫 번째 조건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배우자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응원해 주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일단 마음 먹고 치료를 시작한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잘 해낼 수 있다라는 어떤 격려, 지지, 응원, 뭐 지속적인 뭐 반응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때로는 가만히 믿고 지켜봐 주는 것, 내가 너와 함께 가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그런 심리적인 지지가 가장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성중독이 있었던 내담자 중에 한 분이 심리검사를 실시해보니 불안과 공포, 충동 조절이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타났었어요. 거의 볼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정도의 수치였기 때문에 이제 그분의 기저를 알아보니 어렸을 때 엄마가 세 살 때 아이를 두고 나가서 다시는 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열한 살 때쯤 돌아가셨고 내 옆에서 누가 사라질지 모른다는 유기불안을 끝없이 시달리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떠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성관계를 맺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게 되시기도 하고, 성관계를 맺은 대상에 대해서 너무 지나치게 집착하는 경향도 있고, 근데 그것이 오래 가지는 못하고 이 사람이 떠나기 전에 내가 먼저 떠나버려야 하는, 그래야 불안을 또 감소시키는 또 그런 정서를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관계 맺고 있는 아내와의 관계가 견고하다는 사실을 깨우쳐드리고 트라우마 치료를 통해서 한 육 개월여 지나고 나서는 이제 두 분이 화합을 할 수 있었는데요. 그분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니, 치료 예후가 굉장히 좋았던 분으로 셋째까지 낳고, 그때는 아이가 둘만 있었거든요. 셋째까지 낳고 아내분과 굉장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가끔 인사도 전해주시고요. 그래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어, 성중독은 여러분 기준이 아주 명확하지는 않아요. 근데 내 일상에 지장을 주고 있고, 일상에 지장을 주는 것을 넘어서서 내 가정에 지장을 초래하고 있다면 지금 반드시 치료가 필요한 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포기하지 말고, 내 배우자를 또 포기하지 말고, 내 스스로를 포기하지 말고 건강한 가정을 위해서 치료의 길로 들어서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이 부탁드리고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댓글로 소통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